자, 여러분, 어, 피트니스 시장에도 트렌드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미국 최대 스포츠 기관 에이씨에스엠에서 발표한 이천십팔 년 피트니스 트렌드가 무엇일지 top ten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먼저 십 위는 Functional Fitness. 이것은 몸의 균형과 가동 범위를 늘림으로써 회복성을 길러주는 운동으로 오랫동안 꾸준히 해야 하는 운동이죠. 나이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더 가깝고 필요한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젊은 사람들에게도 꼭 필요한 이 기능성 운동이 십 위! 구 위는 노인들을 위한 피트니스 프로그램. 그만큼 노인분들도 운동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우리나라 또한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굉장히 각광받는 트렌드가 될 듯하며 꼭 필요한 부분이죠. 팔 위는 퍼스널 트레이닝, 일명 피티라고 하죠. 몇 년 전부터 피티 시장이 너무 커져서 지금 완전 과포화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도 더욱 좋은 트레이너분들이 많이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칠 위는 요가. 요가의 열기는 전 세계적으로 아직도 식지 않고 있습니다. 파워요가, 비크람, 아쉬탕가, 빈야사 등 요가에도 엄청나게 종류가 많으니 이 요가, 저 요가 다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육 위는 숙련된 운동 전문가라고 할까요? 요즘 들어 더 운동 전문가들을 양성해내는 곳이 많아지고 있는데 제가 참고한 이 기관은 에이씨에스엠으로 미국에서는 운동 관련해서 제일 알아주는 곳이라고 해요. 가면 갈수록 더욱 전문성이 요구되는 피트니스 시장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오 위 스트렝스 트레이닝. 흔히 근력 운동이라고 하죠. 아무래도 피트니스 시장에서는 근력 운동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너무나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이 근력 운동이 오 위. 다음은 사 위 body weight training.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이념으로 요즘 특히 많은 분들이 기구와 도구를 최소화하고 맨몸으로 운동을 많이 해, 하세요. 정말 맨몸으로도 최고의 몸매를 만들 수 있답니다. 헬스장을 못 가시는 분들이라도 집에서 하는 맨몸 운동으로 엄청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 맨몸 운동 도전해봅시다. 다음 삼 위부터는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. 삼 위 웨어러블 테크놀로지. 흔히 애플워치나 핏빗 등 운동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착용 기계들인데요. 사실 이천십육 년, 십칠 년에는 이것이 일 위였답니다. 그만큼 우리 사회가 얼마나 테크와 밀접히 연관되어 있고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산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앞으로도 이 분야는 계속 상위권에 머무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서 저도 어, 얼마 전에 핏빗을 사용했었는데 아니 문제는 여름에 예쁘게 입고 나가서 저가 딱 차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. 진심 누가 봐도 나 운동해! 막 이렇게 보여가지고 지금 서랍 속에 고이고이 묻어두고 있는데 더 실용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.
다음 이 위는 그룹 트레이닝. 흔히 헬스장에 있는 지엑스 프로그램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가부터 해서 뭐 줌바, 스피닝 다양한 그룹 트레이닝이 헬스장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다소 진지하고 재미와는 거리가 있는 strength training보다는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룹 트레이닝이 좀 대세인 것 같습니다. 또한 이런 것 덕분에 여성분들도 더 피트니스 센터에 즐기면서 운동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것 같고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추천했듯이 줌바 한번 해보세요. 진짜 핵꿀잼, 핵꿀잼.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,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하죠. 최소 시간으로 최대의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는 이 트레이닝이 요즘 피트니스 트렌드 일 위입니다. 보통 삼십 분 이내에 고강도 운동과 휴식을 번갈아 하면서 체지방 연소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오십 초 미친 듯이 뛰고 십 초 걷다가 다시 엄청 뛰고 쉬고를 반복하는 거죠. 대표적인 히트 운동으로는 크로스핏, 타바타 등이 있답니다. 설명란에 히트 운동 링크를 제가 한번 걸 테니까 따라해보세요. 진짜 힘들어 죽어요. 근데 운동 효과 진심 인정.
자, 이렇게 해서 이천십팔 년 피트니스 트렌드를 알아보았는데요. 혹시 여러분들이 자신만이 즐기고 있는 트레이닝 방법이 있다면은 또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, 이천십팔 년 올 한 해도 운동도 꾸준히 하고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챙기는 한 해 맨날 말하지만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! 예!